더. 진도 조금만 나가보. 시영아, 시영아, 가자 빨리. 아, 아 여보세요? 아, 아, 다른 게 아니고 혹시 하고로모 분필 뚜껑 하나 있어요? 그냥 하고로모 분필에 분필 케이스에 원래 달려있는 뚜껑. 아니 그러니까 케이스인데 그 위에다 덮는 뚜껑 있잖아요. 앞에. 그러니까 어, 분필 앞에 다 덮는 뚜껑 있냐고 물어본 거야. 없어요? 다 벌, 다 막혀 있다고? 그럼 나 그 구멍을 하나, 아니 구멍이란다. 그 뚜껑을 나 하나만 주면 안 돼? 아니 요새 이렇게 뒤에 조금 이렇게 뒤에다가 끼고 써야 좀 꽉 차는 게 너무 헐거워져가지고 이게 지금. 아 그래요? 아 그럼 내가 엔터 내려가서 찾아봐야 되겠다 열심히. 응. 응. 어. 아 그 원래 그 쓰던 책상 밑에? 어. 아, 아 알았어. 내가 한번 찾아볼게요. 뭐? 응. 네, 네. 거기서 준 거지 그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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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그래? 아 나 근데 그러면 나 아예 못 나가잖아. 알았어요. 어, 알았어. 그러면 그거 언제 챙겨서 얘기해줘요. 문자 해주면 그때 내가 챙겨갈게. 어, 어, 어. 아직 안 했죠. 그러니까 얘기는 아직 안 해놨어. 응. 아, 아, 알았어. 내가 물어볼게. 어, 물어볼게. 근데 지금 애들 보강이요. 어. 끝나고 물어보든가 해볼게요. 어. 예. 자, 얘들아. 이제 우리 이제 그러네.
이제 우리가 유리식의 사칙연산 이백오십이 쪽. 다른 건 이제 뭐 부분분수는 했는데 사실은 이 유리식이라고 해가지고 뭐 우리 다 했잖아. 통분하는 거 배우고 뭐 인수분해하고 이러는 걸 배웠기 때문에 여기를 특별히 따로 뭔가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냥 해. 그냥 우리 문제 같이 몇 문제만 대표로 한두 개씩만 같이 <coughs> 풀어보도록 하자고. 우리 분수 이분의 일, 삼분의 일 계산해 라고 하면 통분해서 계산하는 것처럼 통분해서 계산하는 것처럼 통분해서 계산하는 것처럼 얘도 일 번에 일 번 한 번만 볼게. <coughs> 필수예제 일 번에 일 번 하나만 보면 이게 이렇게 되어져 있거든. 필수예제 일 번에 일 번이 x세제곱 마이너스 팔 분의 x세제곱 마이너스 팔 분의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 에다가 더하기 x 빼기 이분의 일 빼기 x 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사 분의 x 마이너스 삼이거든. 그러면 쟤를 계산을 하래. 쟤를 계산을 하래. 근데 우리 이런 거랑 똑같아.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육분의 일 계산해라 라고 했는데 분모를 통분시켜 놓지 않으면 얘는 계산 자체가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이하고 삼하고 육에 뭘 찾는 거야? 얘는 최소공배수 찾는 거야. 그래서 육이니까 여기 삼, 삼 곱하고 <clears throat> 이 곱해가지고 육분의 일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거든. 이렇게. 그래서 그럼 쟤는 그럼 뭐가 다르나요? 보니까 근데 이 x세제곱 마이너스 팔이 이거 인수분해하면 엑스와이의 제곱에 더하기 이엑스에 더하기 사 이렇게 돼버리잖아. 그러면 얘네 둘만 통분하면 저거랑 똑같아진다는 얘기거든. 그죠? 그러면 분모 분자에다가 얘는 얼마가 필요해? 그냥 통 쳐서 x세제곱 마이너스 팔이 될 건데 이건 손댈 건 없어. 이엑스제곱 마삼 엑스 더하기 십 얘는 손댈 거 없고 얘는 분모 분자에다가 누가 필요해? 플러스니까 그냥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사를 이렇게 곱할 거야. 근데 얘는 마이너스고 원래 x 마이너스 삼도 있었거든? 근데 여기엔 얼마가 필요해? x 마이너스 이가 필요하니까 한번 곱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것도 계산할 때 우리 육이야 라고 쓰고 이에다가 삼, 삼 곱하니까 삼이고 삼에다가 이, 이 곱하니까 이고 일은 그대로 두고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이 뭐가 달라 이게. 이해되죠? 대신에 그러면 우리 이거 다음에 답 이렇게 써요. 이렇게 하면 되냐 이게? 그럼 틀려요 이러지. 간단하게 해야지. 그러니까 이제 저 분자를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인수분해를 해야 돼. 그러니까 일단 분자 먼저 간단히 해서 인수분해 돼가지고 분모랑 약분이 되는지를 확인해 봐야지. 그치? 그래서 이제 보면 얘가 이렇게 된다. 이엑스 제곱에 마삼 엑스에 더하기 십에 엑스제곱에 이엑스에 사에 마이너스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오엑스에 육에 이렇게 되거든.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잖아. 그럼 마오풀 풀어오니까 칠 엑스고 사 엑스네. 그러면 이게 지금 이 엑스 제곱에 더하기 사에 x에 십사에서 육 빼니까 이게 마이에 팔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그지? 그럼 이거 약분 돼? 안 돼? 약분이 되겠다. 어떻게 되니? 이게 지금 분자잖아. 근데 분모가 x 마이의 제곱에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사라며. 그럼 요걸 저 분자를 분자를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사로 가면 얘가 이로 끄집어내면 이엑스 더하기 사니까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돼버리네. 이해되죠? 그냥 이렇게 하라는 거야. 나머지도 하면 돼. 할 수 있다. 나머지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제 우리 필수 예제 이 번으로 넘어갑니다. 이것도 분수식인 항등식. 뭐 분수식인 항등식인데 좌변 우변 모든 실수 엑스와이 딴, 딴이 아니라 단. 아휴, 딴이 아니라 단 x는 일하고 이는 빼래. 분모에 일, 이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그러면 통분해. 얘도 항등식인데 좌변 통분해. 엑스 일, 엑스 이의 곱으로. 그러면 여기 a에는 엑스 마이가 곱해질 거고 <clears throat> b에는 엑스 일이 곱해지지 않겠냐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 분모 전개하면 오른쪽에 있는 이 i랑 이렇게 똑같아질 거고 그거의 분자가 삼 엑스라는 거야. 그럼 이게 항등식이니까 분모도 전개하면 똑같잖아. 그럼 분자끼리도 똑같이 생겨야 된다는 얘기거든. 그럼 이게 분자만 비교하자고. 분자만. 에이엑스에 그냥 이렇게 갈까? A 더하기 B의 전체의 x에다가 음, 마이에이 마비가 삼 엑스래. 그럼 뭐 수치대입법 해도 되고 아니면 계수 비교가 낫겠네. A 더하기 B가 얼마니? 이거 삼이고요. B 빼기 이게 B가 와이에이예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 두 개 계산하면 돼요. 이렇게 가는 거지. 그죠? 어. 왜 창문을 왜 보니 보긴.
저요?
음, 창문 밖에 뭐 어디 뭐 탈출하고 싶어?
네.
나도. 갈 때 나도 데려가라. 아, 이거 괜히 썰었네. 육 층에 있대. 아씨. 아, 겁나 썰었더니 육 층에 있을 거라고 그러네. 아, 진짜 손 아프게. 근데 괜찮아. 이거 망가진 거여서. 자, 이거 필수예제 삼 번도 그냥 계산하라는 건데, <clears throat> 계산하라는 건데 우리 그냥 아, 이런 거 갖다 우하지 와 이러진 않잖아. 사실 이분의 칠이 있다? 그럼 얘는 우리 초등학교 때 삼과 이분의 일이라고도 얘기했고 삼 더하기 이분의 일로 바꾸잖아. 이걸 보고 우와 대단하다 이러진 않지. 그지? 근데 이 문제에서 얘기하는 게 이거야. x 더하기 일분의 x 더하기 일 번에 x 더하기 일분의 x제곱 더하기 x 빼기 일에 빼기 x 빼기 일분의 x 빼기 일분의 x 빼기 일분의 x제곱 빼기 x 더하기 이야 사실. 근데 아, 이런 문제 나오지도 않아. 나오지도 않고 계산하는데 저거 그냥 저 상태에서 통분해서 계산해도 아무런 문제 될 건 없는데 문제에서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이 왼쪽에서 너희들 x제곱 더하기 x가 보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이 왼쪽에서 너가 보이니? 그러면 말이야 걔는 x로 이렇게 묶어내잖아. 그러면 x 더하기 일로 약분해서 걔를 보내. 아까 이분의 칠이 이분의 육 더하기 일 해가지고 너를 삼 만들어서 밖에다 쓴 것처럼 너는 약분해서 x의 더하기를 이제 마이너스로 바꾸고 일 이렇게 써줄 수 있느냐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도 너네 이게 보이니? 여기가 x 마이너스 일인데 요걸 x로 이쁘게 끄집어내 보면 이렇게 될 거다라는 거야. 그랬을 적에 네가 마이너스 x가 되고 마이너스의 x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일분의 이 이렇게 되는 게 눈에 보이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근데 예준이는 안 보이겠네. 눈 감고 어 아니구나 보이구나. 아 이제 착각했네. 땅 쳐다보길래 자고 있는 줄 알았어. 쏘리 쏘리. 그래서 x랑 마x랑 사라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얘가 이거 통분하는 거야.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전체로 끄집어냈으니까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여기 x 마일 이, 여기 이 곱하기 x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전체를 끄집어냈으니까 플러스를 놓고 계산하면 되는 거야. 그냥. 이해되죠? 어. 어. 아이씨, 넌 유리 함수 해야지. 내 유리가 지금 이거 하고 생겼어? 이거 하지 마. 얘 하지 마. 이건 하자. 근데 사 번은 하자. 사 번은 중요하니까 하자. 앞에 그 다른 거 하지 마. 아니 근데 이 번도 중요해. 아니 해. 니네는 실은 집에서 여유가 있잖아. 집에서 다 해. 오늘 남은 사든가. 아, 나 눈이 안 떠져. 아씨, 큰일 났네. 참나. 자, 이거 봐라. 이거 한 번은 써야지. 그래도 사 번에 일 번 보면 x 곱하기 x 플러스 이분의 이야. 딱 봤는데 이거 하나만 있으면 어 그냥 뭐 쟤는 저렇게 두고 계산할까 뭐 이렇게 고민할 수도 있지만 이게 지금 계속 어떻게 되고 있어? 연결이 되고 있어. 그리고 내가 계속 불렀던 고리고리 연결고리 우리들의 소리, 우리 안의 소리인가? 그렇게 이게 연결이 돼 있다니까. 무슨 얘기예요, 선생님? x 더하기 이면 x 더하기 이고 여기 x 더하기 사면 여기에 x 더하기 사가 생길 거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x 더하기 육이 생길 거고요. 여기 이가 될 거라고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또 어떻게 된다고요? 여기서 끝내도 되는데 한 번 더 가가지고 연결고리가 하나 더 생긴다고요. x 더하기 육분의 x 더하기 육 곱하기 팔 분의 이로 이렇게 연결고리가 생긴다고요. 그러면 확인하는 거야. 얘는 부분분수라는 거야. 그치 치영아? 아, 연부를 해놓은 줄 알았다. 앞에서. 응? 오늘은 연필을 한 번도 안 잡는 거 같네 생각해보니까.
아, 그랬어요.
응?
아, 그리고
아까 다 필기했어? 자, 그래서 봐봐. x, x 플러스 이의 차는 이, x 플러스 이와 플러스 사의 차도 이, 플러스 사와 플러스 육의 차도 이, 육과 팔도 차도 이. 그러면 아, 이제는 이런 거 생각하지 마. 고리, 고리, 연결, 고리, 우리 안에 소리, 쟤는 다 사라진다니까 이렇게. 우리, 우리 마음 소리인가? 우리 안에 소리 맞잖아. 아니야? 고리, 고리, 연결고리, 이건 아, 이건 우리만의 소리. 우리 안의 소리인가? 그러니까 봐봐, 딱 맞잖아. 고리, 고리, 연결고리, 이건 우리만의 소리.
해서 싹 다 사라진다. 그럼 누구만 남아? x분의 일. 갈라진 분수의 분자는 항상 얼마다? 일이다. 그리고 저기 뒤에 건 빼기 x 플러스 팔분의 일. 얘는 계산해 주셔야지. 쟤는 계산해 주셔야지. 이해되시죠? 오케이. 자, 그러면 난 이 번은 이렇게 쓸 거야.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이 곱하기 삼분의 일, 삼 곱하기 사분의 일, 고리고리 연결고리 계속 생겨. 그럼 난 이렇게 써도 이해될까? 일분의 일 빼기 구분의 일. 어디서? 아니, 십에서 끝났구나. 빼기 십분의 일. 이렇게 써도 될까? 돼. 가운데 거 싹 다 사라질 거야. 이해되죠? 그게 부분분수라고. 그게 부분분수라고. 부분분수는 가운데 걸 쭉 해서 없애는 게 부분분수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번분수 필수예제 오 번 안 할 거야. 지워버려. 필수예제 육 번. 이건 예전에 했던 건데 또 해야 돼? 해. 해야 돼. 이거는. 오 번은 오 번에 있는 건 문제 숙제 안 해도 좋아요. <clears throat> 자, 육 번에 x제곱 더하기, 이건 우리 지금 해도 사실은 쓰는 문제잖아. 지금도 나오는 문제죠. 주어진 방정식을 x로 나누는 거야. 그러면 x 더하기 사 더하기 x분의 일이 되는 거야. 이게 영인 거야. 그럼 x 더하기 x분의 일의 값이 얼마인 거야? 마이너스 사인 거야. 근데 문제에서 이걸 구하래잖아. x세제곱 더하기 x세제곱분의 일의 값을 구하래잖아. 그죠? 그럼 이거 곱셈 공식 변형이죠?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전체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 곱하기 곱이 필요한데 그건 어차피 일이니까 안 써도 되잖아. 이렇게. 이해되죠? 그러면 이제 넣으면 되잖아. 마이너스 육십사, 마이너스 사, 십이. 육십사 빼기 십이는 한 오십이. 그럼 마이너스 오십이 라고 써주시면, 어? 틀렸네? 아, 맞았네? 아씨, 답을 잘못 봤어. 맞았어. 마이너스 오십이. 그냥 이건 지금 나오더라도 쉽게 풀 수 있는 문제. 이거 뭐 분수에 있다고 유리식이라고 굳이 끼워 맞춘 건데 뭐 우리가 굳이 뭐 그렇게까지 굳이 해야 되나? 쉽다 이런 얘기지. 그치? 아, 쉽다. 그 다음 이제 이 번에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라고 주어졌어? 영. 그런데 그럼 이런 게 조건이 주어졌을 때에 a 곱하기 b분의 일 더하기 c분의 일이거든. 통분해 보면 비씨분의 b 더하기 c야. 이거 이렇게. 맞죠? 비씨분의 b 더하기 c야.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거 간다. b 곱하기 에이씨분의 a 더하기 c야. 이렇게. 맞죠? 그 다음에 c 곱하기 에이비분의 a 플러스 b야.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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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쵸? 이렇게 돼. 그러면 선생님 어떻게 하라는 얘기? 저거 다 통분해요? 물론 저기서 다 통분을 해도 되는데 문제 자체에서는 사실 이거의 값을 마이너스 a로 써낼 수 있느냐, 너의 값을 마비라고 너의 값을 마이너스 c라고 할 수 있느냐가 물어보는 거지 지금. 그래서 이제 치영아 정신 차려. 우리 여기까지 왔는데 좀만 더 정신 차려. 어, 정신 차려. 그래서 내가 얘를 마이너스로 땅 하고 끄집어내서 통분하잖아. 에이비씨로 땅 하고 통분하면 여기는 a제곱인데 a가 하나 더 필요해서 a 세제곱이야. 이렇게. 그리고 b의 세제곱이고 c의 세제곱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그치? 근데 봐. 내가 이런 거 나오면 얘는 이걸로만 놀지 않는다 그랬어. 항상 함께 누가 삼 에이비씨의 빼기가 필요하다고. 그럼 내 맘대로 한번 뺐으니까 한 번은 더 할 거라고 이렇게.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무슨 인수분해가 된다고. 어떻게? A 더하기 B 더하기 C 곱하기 A제곱에 B의 제곱에 C의 제곱에 마이너스의 에이비의 씨에이 이렇게. 그래서 원래는 저 뒤에 값도 변형이 되는 것도 우리는 다 알고 있어. 그렇죠? 화요일 시험 보는 당연히 다 알고 있지. 뭐 이거 이제 좀 껌이지. 질겅질겅 막 씹으면 되지. 그런데 여기 이게 얼마래? 얘가 영이래. 그럼 이건 계산할 필요가 없었네. 뒤에 거 쓸 필요도 없었어. 근데 너희들 보라고 한번 쓴 거야. 이해되죠? 그리고 사실 얘네가 어떻게도 변형돼? 이런 것도 알고 있어야지. 이분의 일에 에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에 비 마이너스 씨의 제곱에 씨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이렇게도 변형돼. 음, 기억에 다시 떠올려 놔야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죠? 그러면 이제 어쨌든 여기선 영이야. 그럼 얘가 요거만 되네. 마이너스 에이비씨분의 플러스 삼의 이비씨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 이제? 사라지죠. 어. 약분돼서 그냥 마이너스 삼만 남아. 근데 사실 얘들아 이런 문제는 내가 이렇게도 풀었잖아. 근데 나중에도 얘기해 주려고 했는데 그냥 분모의 에이비씨가 영은 아니잖아. 그치? 근데 주어진 식이 뭐 하나밖에 없니? 뭐 하나 아니야? 뭐 하나는 재밌어. 뭐 하나. 얘네 많이 화가 나, 화가 난 건 아니죠? 뭐 하나 투도 내가 보려고 했는데 나 빼고 본다 이제.
조용하면 밖에서 텔레비 보는 나, 나, 나는 부르지도 않아. 그냥 그, 됐어. 우리 집안 일 가지고 있는데. 자, 봐봐. <clears throat> 요거 하나밖에 없잖아, 지금. 등식이 쟤 하나밖에 없잖아. 그지? 영 되는 거래. 근데 분모에 A, B, C가 있으니까 분, 영만 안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영만 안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영 안 넣고 쟤 성립하는 것만 찾. 원래는 이게 맞아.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가야 되고 서술형이면 이렇게 써야 돼. 근데 빠르게 풀려면 그냥, 아니 그냥 A에다가 일 넣고 B에다가 일 넣고 C에다가 마이 넣어. 여기 식이 뭐 또 다른 거 하나 없잖아. 그냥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영 되는 거 하나 찾아서 찾아서 넣으면 되잖아. 근데 만약에 그거 넣어서 풀었더니 틀렸어. 그러면 그게 뭐야? 반대되는 얘가 되는 거지. 아니 여기서 이거 영 되는 것만 찾으라며. 그래서 거기다 넣어서 하라며. 물론 이렇게 유도한 건 맞지만, 물론 이렇게 유도한 건 맞지만 영 되는 거 일, 일, 마이 이렇게 넣어도 성립해야 되는 거야. 성립 안 하면 이건 이 문제가 틀린 거지, 이상한 거지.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왔다 쳐. 어차피 우리가 통분 안 하고 거기 상태에서, 아이고, 이거 지워도 되죠? 지워도 돼. 어, 이거 이렇게 왔는데 여기까지 왔다 칠까? 여기까지 왔다 칠까? 아니면 그냥 그 상태로 둘까? A에다가 일 넣었어. 그 다음에 B에다가 내가 일 넣었고 C에다가 마이 넣었어. 그리고 또 <clears throat> B에다가 일 넣었어. B에다가 일 넣었고 C만 이분의 일이죠. 마이분의 일이죠. 마이분의 일 더하기 일. 그리고 뒤에 거는 마이분의 일에다 아니다. C가 곱해진 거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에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야 이렇게. <clears throat> 그죠? 그럼 이거 얼마야? 이분의 일. 얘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은 일. 일 빼기 사는 마이너스 삼. 어, 아까 썼다가 지웠던 거랑 답이 똑같네. 그지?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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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사실 이런 건 편법이야. 그래서 나중에 시험 대비 때 알려주려고 해도 그냥 <clears throat> 왜냐면 편법이더라도 편하잖아. 근데 이제 가끔 이게 식이 이거 말고 두 개가 나오는 애들도 있어. 근데 두 개가 나오면 두 개만 만족하게 해주는 거 찾으면 돼. 원래는 변형해서 뭐해서 해란데 뭐 이런 거랑 뭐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 얘가 또한 뭐 이번에는 뭐 일이어야 된다? 뭐 이렇게 얘랑 얘랑 있을 때 뭐 이렇게 되면 뭐 에이비에다가 일 넣고 여기 분모에 영이 없으니까 에이비에다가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뭐 지금 뭐 지금 이런 게 아닐 거니까 어쨌든 이렇게 있는 거 있으면 그냥 그거 만족하는 거 찾아주면 돼. 근데 물론 이렇게 푸는 것도 알고 있어야 돼. 아까처럼 가는 거. 서술형에서도 나올 수 있잖아. 오케이? 아, 그래. 좋았어. 아, 다 됐네 이제. 유리식까지는 끝났네.
잠깐만, 이백육십삼 쪽이야 이게 지금. 그치? 넘겨봐. 우리 이거 몇 쪽까지 있지?
이백팔십팔.
거기까지밖에 없어?
네, 책에는 그런데.
유리함수 끝에가 거기야?
네.
그럼 우리 이백육십삼 쪽에서부터 시작하면 이십 쪽밖에 안 남은 거야?
네.
야, 그래, 그럼 오늘 이거 이제 잠깐만 있어봐. 아이고, 끝내라고 하네?
여기까지만 하면 안 돼요?
아니, 여기까지 해도 되지?
이백팔십.
야, 무리식이 겁나 조금인가 봐.
네.
아, 그러네. 무리함수가 겁나 조금이네. 자, 그럼 이틀, 다음 주 하루에 끝낼 수 있겠네, 화요일 날. 그리고 목요일 날은 여유롭게 문제풀이 하면 되겠네. 음, 됐다? 공부해, 여기서. 어, 야, 이거 너무 쉽게 끝났는데?
선생님 두 번 다 여기서 보세요.
두 번 다? 어, 여기서 해. 어차피 뭐 우리 자습실 안 가도 되잖아. 여섯 시까지는 공부해. 아니구나. 공부해, 지금 여기서. 그리고 조금 이따 일곱 시에 밥 먹을 시간 죽으면 되잖아. 그치? 어, 어, 좋았어. 그럼 오늘의 숙제는 깔끔하게, 깔끔하게 연습 문제 빼고 육백일 번까지만 하면 되겠네. 음, 좋다, 좋다. 육백일 번. 야, 씨, 근데 많은가? 오백구 번부터인데 연습 문제 빼고 뭐 앞에 개념 원리 익히기 안 하고 내가 몇 개 빼준 거 빼면
그래도 욕심이지.
육십 문제 정도는 할 수 있지.
저 근데 화장실 화장실.
어? 어, 갔다 와. 난 좀 메라완 좀 또 줘. 응? 응.